안녕하세요, 강한분석입니다. NBA 확정본을 들고 왔고요. 일단은 분석 들어가 보기 전에 어느 정도 그래도 어제 좀 애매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답은 좀 가지고 오긴 했어요. 그 부분 말씀드리면서 분석 들어가 볼게요. 클리블랜드 대 브루클린, 이거는 특별히 변한 건 없어요. 여전히 뭐 브루스 브라운, 뭐 조 해리스가 지금 빠져있는 브루클린의 현재 상황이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벤치 쪽에 그나마 좀 다행인 점은 폴 밀셉, 뭐 밀셉 정도가 이제 들어와 있다는 건데, 어쨌든 간에 밀셉 말고는 다른 선수들이 특히 뭐 기대해 볼 만한 선수가 없어요. 제본 카터 거의 뭐 피닉스 때는 괜찮았는데 브루클린 오고 마탱이 갔고요. 뭐 제임스 존슨 이런 애들 너무 못하고, 그나마 뭐 알드리지, 아까 말씀드린 뭐 밀셉 뭐 요 정도 있는데, 어쨌든 이거 클리블랜드 쪽이 더 중요 포인트를 주는데, 이거 지금 해외 기준점 같은 경우 6점대예요. 사실 이게 8.5가 이렇게 유지가 된다 치면 저는 클블프렌 괜찮아 보이거든요. 근데 해외 같은 경우 지금 6점까지 떨어졌고, 이거 아무래도 기준점이 떨어질 가능성이 있는 상황에서 이거 한 6.5? 요 정도는 제가 볼 때 좀 애매하다는 마인드예요. 그러니까 8.5 정도면은 클플 갈만하다, 꽤 괜찮아 보인다, 요 정도 수준인데 6.5로 바뀌게 되면 애매해집니다. 뭐 알렌 있고, 지금 여기 예상 라인업엔 이렇게 들어가 오코로 뭐 웨이드가 들어가 있지만 아무래도 마카넨이 복귀했기 때문에 선발로 갈 수도 있어요. 뭐 자렛 알렌, 뭐 웨이드 마카넨 뭐 이렇게 쓸 수도 있어 보이는데, 결국에는 이제 뭐 오스만까지도 GTD에서 그게 되면은 뭐 몰리 하나 빠지는 거라 클리블랜드가 충분히 해볼만 하지만 핸디 기준점이 6.5는 그래도 좀 너무하다. 못 간다. 브루클린 승만 보고 넘어갈게요. 똥배치고 별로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이 경기에 대한 생각은 제 생각은 변함이 없어요. 워싱턴 대 샬럿 변함이 없습니다. 워싱턴 승을 보고요. 일단은 국내는 3.5 기준인데 해외는 4.5 기준이에요. 전 4.5는 패스하고요. 3.5까지는 그래도 마인을 보도록 할게요. 패스.
베르탕스 GTD가 떠있고, PJ 워싱턴 나올 확률 반반, 그리고 하치무라가 복귀한 걸로 보이는데, 일본 국가대표팀이죠. 뭐 하치무라가 복귀한 걸로 보이는데 당장 오늘 경기에서 뭐 많은 시간을 출전할 것 같지는 않아요. 아무래도 워싱턴 리듬이 최근 괜찮은데 굳이 얘가 지금 복귀해가지고 많은 시간 뛰게 하면서 그 로테이션 리듬을 깰 필요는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감독도 그렇게 생각할 것 같고, 점차적으로 출전 시간을 늘려가지 않을까. 오늘은 뭐 가볍게 뛸 정도로 보입니다. 이 정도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워싱턴은 저는 일반승 정도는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 있다라고 봐요. 마인은 조금 쫄리긴 하는데 일반승 정도는 충분히 좀 뭐 가볼만 하다 라고 봅니다. 이거 어제 제가 애틀란타 승만 봤었죠. 근데 분명히 지금 스가, 샤이 길저스 알렉산더가 오클라호마 쪽에 GTD가 떠있는 상황이고요. 이거 스가 안 나오면은 애틀란타 마인도 해줄만 해 보인다. 제가 두 자리 수는 최근에 거의 접근 안 한다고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스가 안 나오면 득점력에서도 확실히 OKC가 떨어질 거고 애틀란타의 공격을 일단 못 막거든요. 그런 상황에서 스가까지 빠지게 되면 공격적인 효율이 떨어지게 되고 아무래도 점수차가 벌어질 가능성이 있다. 그렇다고 애틀란타 벤치 구간에서 이제 점수차가 좁혀질 각이 보이냐? 애틀란타 벤치 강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전 쿼터 애틀란타가 좀 가져가 볼만 해 보입니다. 이거 스가 안 나오면은 애틀란타, 여기 적혀있네요. 스가 안 나오면 애틀란타 마인까지. 제가 최근에 본 두 자릿수 핸디 중에는 제일 좋아 보이긴 해요. 스가 안 나왔을 때. 최근에 두 자리 핸디가 그래도 꽤 많았잖아요. 그거 중에는 꽤 괜찮아 보인다. 이 정도 느낌으로 넘어갈게요. 네 번째, 보스턴 대 휴스턴. 보스턴 승만 보고 넘어갈 거고요. 그래도 굳이 선택지를 드린다면 이것도 마인이에요. 슈레더 나오면은. 근데 제가 슈레더 나올 확률이 제가 볼 땐 높아 보이고, 굳이 보면은 뭐 마인이긴 한데, 휴스턴이 어쨌든 지난 뉴욕전에 꽤 잘 비비는 모습을 보여줬고, 이거 갈 바에는 저는 이거 간다는 마인드긴 해요. 만약에 이런 똥배의 마인을, 높은 기준점의 마인을 건드린다 생각했을 때는 이거 건드릴 바에는 저는 이거를 찍는다는 그런 마인드여서 일단 승만 보고 넘어갈게요. 굳이 보면 보스턴 마인이다. 이 경기도 제가 어제는 뭐 미네 쪽을 좀 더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어쨌든 미네소타도 벤치가 약한데 뭐 비즐리가 최근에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고는 하나, 어쨌든 벤치 자원들이 지금 GTD에 떠있는 불안함은 분명히 있다라고 판단을 제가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디본테 그레이엄이 안 나오면 미네소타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아니면 저 벤치 구간이 나오면 좋은데, 물론 쟤네가 나와서 어느 정도 해줄지 잘 모르겠어요. 그런 부분에서는 사실 저 벤치, 미네소타 벤치, 뭐 리드나 오코기의 출전 여부도 물론 조금 봐야 되긴 하겠지만, 뉴올리언스의 디본테 그레이엄, 얘가 아웃시 미네소타 승. 그리고 마엔은 핸디는 아마 기준점 변화 없을 것 같긴 해요. 2.5 승 보는데 개인적으로는 미네소타 승보다는 워싱턴 승이 조금 더 좋아 보이긴 합니다. 개인적인 느낌에. 그리고 요 경기 제가 인디애나 4.5 프렌과 인디애나 역배승을 봤었죠. 이거 해외가 거의 동배당이 됐어요. 사실 이게 제가 어제 말씀드렸지만 4.5 프레는 저는 진짜 괜찮다고, 괜찮은 선택지가 될 수도 있다고 봤거든요. 이거 4.5면은 진짜 주력감이다라고 판단을 했었는데 지금에 와서는 거의 동배당이 돼가지고 시카고 아마 1.5 마인을 받지 않을까. 아니면은 이거 인디애나가 1.5 마인을 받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이게 카루소 출전에 대한 이슈가 있는데 원래 최근에 카루소가 계속 GTD 뜨고 출전했었거든요. 오늘 경기는 아웃될 확률이 평소보다 높아 보입니다. 평소보다 back-to-back 경기인 점도 감안하고 여러가지 봤을 때 제가 볼 땐 아웃될 확률 한 6, 나올 확률 한 4 그 정도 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경기를 나중에 접근하게 되면 인디애나가 정배로 바뀔 수 있다는 점을 일단은 말씀을 드리고, 이게 몇 시 경기죠? 10시 경기죠. 그러다 보니까 그렇습니다. 일단은 여전히 인디애나 역배승을 보고요. 정배 바뀔 수 있으니까 승으로 적을게요. 인디애나 핸디캡 승 이렇게 볼게요. 어차피 낮은 기준점 마인이든 프렌이든 1.5가 잡힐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도록 하겠고, 불안한 점은 그거 하나예요. 인디애나 어쨌든 원정에서 개똥팀이고 이 선수들의 기복이 심하다. 뉴올리언스전과 뭐 여타 다른 경기들 보면 아예 다른 팀이에요. 뛰는 거 보면 진짜 달라요. 야투도 뭐 다 튕기다가 잘 들어갈 땐 다 들어가고 뭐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있지만, 어제 충분히 인디애나의 뭐 최근 그래도 좋은 흐름을 이어갈 여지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저는 인디애나 쪽을 보고 넘어가고요. 209.5 기준 오버도 선택지가 좀 될 수가 있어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 결국에 인디애나가 이기려면 야투적인 부분에서 어느 정도 터져줘야 되고, 시카고는 분명히 이제 잭라빈이랑 드로잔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득점 볼륨은 가져갈 거예요. 기본적인 득점 볼륨은 뭐 론조가 아예 뭐 3점이 안 들어간다면 또 모르겠으나 기본적인 득점에 대한 볼륨은 가져간다고 할 때 인디애나가 제가 예상한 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은 오버까지도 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봤습니다.
세난데 피닉스, 맥더못이 빠졌어요. 맥더못이 빠져있는 상태고, 요거 같은 경우에는 피닉스가 어쨌든 지난 back-to-back 경기에 대한 이제 체력 관리를 잘 했고 일반승까지는 충분히 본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핸디캡에 대한 고민이 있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래도 이거는 피말을 보는 게 맞아 보입니다. 어쨌든 저는 샌안토니오의 최근 이런 경기 운영 있잖아요. 최근 경기들에서 그 경기마다 운영을 하는 걸 보면은 얘네가 이길 생각이 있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얘네 이기려고 이거 게임 하는 건가? 그러니까 특히나 감독이 이렇게 선수들 투입하고 뭐 빼주고 하는 거 보면은 잘하는 애들을 안 써요. 경기 봤다, 뭐 오늘 쟤 좀 괜찮다, 뭐 오늘 좀 테디어스는 좀 괜찮은데, 아니 뭐 데빈 바셀 괜찮은데 하면 걔네들을 많이 안 써요. 왜 그런지 <laughs> 모르겠는데, 뭐 아예 뭐 탱킹으로 가려고 작정을 한 건지, 더군다나 이제 남은 일정이 이제 얼마 피닉스 이후로 계속 일정이 그렇게 좋지 않거든요. 강팀들만 만나거든요. 근데 앞선 좀 그나마 해볼 만한 경기에서도 뭐 거의 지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샌안프레는 저는 당분간은 아예 안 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오늘 경기도 물론 봐야겠지만, 오늘 경기에서 또 반등을 이뤄낸다면 또 생각이 달라질 수 있지만, 오늘 경기도 이거 피닉스가 마인 한다? 그럼 저는 샌안프레는 당분간 아예 안 볼 겁니다. 강팀 대결에서. 어쨌든 저는 피닉스 마인을 봅니다. 나쁘진 않아 보인다. 딱 요 정도에 나쁘진 않아 보인다. 좋아 보인다라고 하기에는 좀 그래도 무리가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무리가 있다고 볼 수 있겠지만 충분히 갈만은 해 보여요. 오늘 좀 건드릴 경기가 많아요. 제가 볼 때는 의외로. 어제 같은 경우는 좀 어려운 선택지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봤는데 생각보다 건드릴 게 좀 많아 보입니다. 이거 딜런 브룩스에 대한 이슈를 제가 말씀드렸죠. 일단 멜튼이 빠져있기 때문에 이거 브룩스까지 빠지면은 멤피스는 진짜 힘들어요. 아무리 이건 거의 뭐 유타 승은 브룩스가 빠지면은 그냥 완전 공짜예요. 완전 공짜고 마인에 대한 부분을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데, 저는 이거 브룩스 빠지면 충분히 마인 해준다고 봅니다. 유타가. 지금 9.5잖아요. 저는 11.5 정도도 마인 해준다고 보고요. 유타 마인 보도록 할게요. 9.5인데 이게 10.5 정도로는 바뀔 수 있는 가능성을 말씀드릴게요. 11.5까지는 안 갈 것 같고 10.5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어 보이는데, 브룩스가 그리고 빠질 가능성이 높아요.
더군다나 이제 아니 그래도 기준점 너무 높은 거 아니야 하실 분들이 계신데 유타 같은 경우에 최근 괜찮아요. <clears throat> 뭐 선발에서 출전 시간 관리도 어느 정도 되고 있고 벤치에 조던 클락슨이 한창 안 좋을 때보단 분명히 계속 나아졌다고 제가 최근 경기들에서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부분이 있고 또 이제 루디게이 얘가 이제 또 복귀해가지고 물론 뭐 매 경기 잘하긴 힘들겠지만 복귀 첫 경기에는 엄청 좋은 모습을 보였고 지난 이제 새크라멘토전에는 아쉬운 모습을 보였어요. 어쨌든 간에 얘가 또 뛸 수 있다는 점, 특히 그리고 조 잉글스 분명히 이제 handler적인 부분에서도 도움을 줄 수 있고 클락슨과 마찬가지로 최근에는 이제 또 야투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뭐 딜런 브룩스랑 멜튼 같이 빠지게 되면은 멤피스는 뭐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다. 자모란트가 한 50득 40득 박지 않는 이상은 정말 어려운 게임이 저는 될 걸로 봅니다. 마지막 경기로 요거를 가져왔죠. 잠시만요. 새크라멘토 대 필라델피아. 오늘은 근데 제 영상 이렇게 보시면서 아씨 뭘 주력을 가야 되나 되게 고민이 많으실 것 같고 저도 그러한 상태입니다. 너무나 건드릴 게 많고 그래가지고 와 이거 뭘 가야 되지 좀 고민이 많이 돼요. 어쨌든 간에 요 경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필라델피아 역배 쪽을 봤잖아요. 지금 와서 보면 상당히 생각보다 위험해 보인다. 역배로 접근하는 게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뭐 평소 좀 경기들이 안 좋아 보이는 날 있잖아요. 그런 날에 이런 경기가 있었으면은 그냥 역배승 필라가 이겨줄 것 같다 이렇게 하고 넘어갔을 것 같은데 오늘은 이거 역배 갈 바에는 다른 거 건드릴 만한 게 좀 더 있다고는 생각이 저는 듭니다. 이거 역배보다 조금 더 괜찮아 보이는 경기들이 있는 상황에서 이것도 어쨌든 데니 그린이 어제 GT에서 아웃이 떴고요. 그러니까 분명히 불안 요소잖아요. 아웃이 떴고 추가로 데니 그린 빠진 것도 아쉬운데 토바이스 해리스까지 GTD가 지금 떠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보다 건드릴 만한 게 제 생각보다 많아졌는데 다른 경기들에서 이 경기에 대한 어제의 그 결장자 그 부분에서는 어제보다 이 경기 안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이걸 굳이 건드릴까 싶어요. 저는 필라 역배는 안 갈 것 같아요. 충분히 다른 경기들에서 오늘 뭐 제가 9경기를 들고 왔지만 거의 한 4경기 정도, 4, 5경기? 그 정도로 갈만해 보여가지고 굳이 이 경기를 건드릴 것 같지는 않은데 해리스 빠지면 세크 마인승 봅니다. 해리스 나오면 필라 프렌을 보는데 별로 좋아 보이진 않는다. 요 정도 말씀을 제가 드릴게요. 그러니까 빠지면은 세크는 갈만해 보이거든요. 근데 어쨌든 세크 조정기간 뭐 여러 감독이 잘리고 이제 임시감독 대행체제로 가니까 그런 부분에서 불안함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또 뭐 별로긴 한데 어쨌든 요 경기는 제가 볼 때는 안 건드리는 게 좀 낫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입니다. 빠뜨린 경기가 있나요, 제가? 밀워키 올랜도, 뭐 이건 당연히 밀워키 승을 보고 마이너를 봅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렸지만 뭐 11.5 기준 뭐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뭐 올랜도 쪽에 콜 앤서니가 빠져 있었던 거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잠시만 핸드폰으로 라인업 보면서 얘기를 하죠 그냥. 어차피 제가 좀 빨리빨리 진행을 한 것 같으니까, 그리고 영상도 업로드가 그렇게 늦게 되진 않을 것 같으니까 이것도 뭐 언급은 드리고 넘어갈게요. 콜 앤서니도 빠져 있고 부상자가 지금 많은 상황이에요. 뭐 올랜도 같은 경우, 밀워키 같은 경우 주전 라인업에서는 뭐 브룩 로페즈나 뭐 디빈첸조 이런 애들이 아웃이 돼 있긴 한데, 아 밀워키 그 4쿼터 때 한번 그 장난질 해가지고 또 신뢰가 안 가네. 이거는 전력적으로 밀워키가 그냥 20점 차, 30점 차 나올 경기거든요. 근데 또 삽질해가지고 따라잡힐까봐 좀 그게 걱정이에요. 밀워키 벤치가 뭐 지금 뭐 코노튼이나 이런 애들이 있어가지고 아예 뭐 마탱이 갔다라고 보진 않는데 괜찮은데, 힘을 빼고 경기했을 때 있잖아요. 힘을 빼고 경기했을 때는 좀 위력이 떨어져요. 그러니까 결국 힘을 빼고 이러면은 운동 능력이나 뭐 신체적인 사이즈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왜냐면 그건 힘을 빼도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기본 스탯이니까. 근데 밀워키 같은 애들은 이제 3점 슈터들이 많잖아요. 코노튼 같은 애들 운동력이 크게 뭐 엄청 좋은 선수는 아니고 3점에 대한 3점 어쨌든 집중력이니까, 슛을 쏠 때 집중력이니까 그런 부분에서 어쨌든 벤치가 좀 따라잡힐 가능성이 있다고 봐서 저는 이거 밀마보다는 솔직히 이거 어디 갔어? 마찬가지로 아까 보스턴과 마찬가지 맥락이에요. 이거 길저스 알렉산더 빠지면 애틀란타 마인 쪽이 더 괜찮아 보입니다. 제가 볼 때는요. 어쨌든 근데 밀마는 봅니다. 밀마는 봅니다. 이거 밀마 안 볼 수가 없는 경기다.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고요. 충분히 뭐 갈만한 경기들이 있다. 저는 요것도 좀 고려 대상이고요. 일반 승에 대해서 요것도 고려 대상이고, 이거는 좀 봐야 되는 경기고, 이거 고려 대상이고요. 고려 대상이고요. 고려 대상이고요. 패스하고요. 딱 이런 느낌. 엄청 많죠? 하나, 둘, 셋. 이건 봐야 되는 거고. 넷, 이게 넷이죠. 넷, 다섯, 미네까지 또 들어오게 되면 6개인데 어쨌든 간에 갈만한 것들이 좀 있고, 오늘 최근에는 저는 고배당을 안 찍었거든요. 계속 주력 배팅만 해왔고, 고배당 제가 제일 마지막에 찍은 게 그때 피닉스 마인 점오 부러진 날이 있었죠. 그때가 마지막이에요. 그때가 마지막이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좀 고배당도 한 장 정도 좀 찍어볼 것 같아요. 충분히 고배당 쪽으로도 갈만해 보이니까 주력 하나, 고배당 하나 뭐 이런 느낌으로, 아니 뭐 부주력까지도 가가지고 그런 느낌 배팅하지 않을까 싶고, 지금 7시 10분 됐는데 좀 이따 바로 영상이 업로드 될 것 같네요. 좋은 결과들 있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감사합니다.